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재림신앙 3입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과 그리고 그 지난 주일에 이어서 세 번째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재림신앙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 것은 이 재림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참으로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재림신앙 첫 번째 시간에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이 있기 전에 어떤 징조가 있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묵상을 했습니다. 그리고 재림신앙 두 번째 시간에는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이 있기까지 어떤 생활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오늘 재림신앙 세 번째는 예수님의 열 처녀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어떤 신앙의 자세를 가질 것인가, 이 마음의 자세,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4장을 통해서 재림의 징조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평상시에 하던 일 중에 갑자기 예수님이 임하시게 된다라는 말씀을 하신 후에 바로 마태복음 25장에서 세 가지의 비유를 주시면서 주님의 재림을 우리가 지혜롭게 준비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가 바로 열처녀 비유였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혼인잔치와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예수님 당시의 혼인 풍습에 대해서 잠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고대 팔레스타인 혼례는 일주일씩 축제가 계속되는 것이 일상적인 상례였다고 합니다. 결혼식은 우리처럼 대낮에 하는 것이 아니라 보통 저녁이나 밤중에 이 결혼식이 거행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신랑은 자기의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서 오랜 시간을 즐기다가 한밤중 되어서 신부의 집으로 행진을 한다는 겁니다. 신랑은 신부의 집으로 와서 혼인 예식을 거행하고 신부를 데리고 신랑의 집으로 가서 한 주간 잔치하는 것으로 결혼식을 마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신부의 집으로 향하는 신랑의 행차가 의외로 늦어지는 경우가 왕왕 있었다고 합니다. 신랑이 늦게 오면은 신부는 기다리다가 지쳐서 잠이 들게 되는 경우가 있게 되어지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10명의 들러리 처녀들이 모두 졸다가 잠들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밤이 깊었는데 소리가 들립니다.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이때 기름을 준비한 다섯 처녀는 등불을 켜들고 잔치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다섯 처녀는 뒤늦게 시장에 가서 기름을 등에 채워가지고 잔치집에 도착했지만은 이미 잔치집의 문은 닫힌 후였습니다. 늦게 도착한 미련한 다섯 처녀는 안타깝게도 문을 두드리면서 애걸복걸했지만은 닫혀진 문 안에서 들려오는 신랑의 목소리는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라고 하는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자, 이 비유에서 신랑은 누구를 말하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열 처녀는 누구를 두고 말하는 것입니까? 우리 성도들을 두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등이라고 하는 것은 성도들의 외형적인 신앙의 모습을 상징합니다만, 여기서 기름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을 유지하는 성령님으로 이렇게 일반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이런 열처녀 비유가 종말신앙을 가져야 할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귀를 열고 생생하게 들어야 될 말씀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이냐 하면은 기름 없는 등은 결국 아무 쓸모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 본문에 등장한 미련한 다섯 처녀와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삶이 그렇게 우리가 볼 때 큰 차이가 있었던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들은 똑같이 혼인잔치에 초대를 받았습니다. 저들은 똑같이 그 초대에 응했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저들은 신랑을 기다렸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눈여겨보아야 될 것은 저들은 똑같이 졸았습니다. 똑같이 잠들었습니다. 신랑이 드디어 오므로 다 졸며 잘세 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도 졸며 잤고, 그리고 미련한 어리석은 다섯 처녀도 졸면서 잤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기로 지혜로운 자들은 신랑이 올 때까지 깨어 있었겠지라고 생각하지만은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저들은 피곤했기 때문에 모두 졸다가 잠이 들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똑같이 등을 가졌습니다. 미련한 자들이 처해 있는 상황이나 삶의 방법은 슬기로운 자들의 경우와 한 가지를 제외하고는 별반 다른 것이 없었습니다. 그 한 가지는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기름을 준비하는 것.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등과 기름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눈에 보이는 등은요, 신앙생활의 형식적인 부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등 안에 담겨있는 보이지 않는 기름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신앙생활의 내면적인 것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등과 기름은 믿음의 외형과 질인 것입니다. 그런데 외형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밝히고 있습니까? 바로 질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등은 있으나 기름이 준비되지 못했다는 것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다는 디모데후서 3장 5절의 말씀과 똑같은 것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없다. 이 말과 같은 말인 것입니다. 성도로서의 신앙의 겉모습은 있으나 정작 이러한 참신앙을 유지시켜주는 성령의 역사는 없는 경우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마지막 날에 경건의 능력이 없는 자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미련한 자들은 비록 등을 가지고 신랑을 기다렸지만은 결국 문 밖에서 거절당하고 말았습니다. 이와 같이 알맹이 없는 외형적인 신앙의 겉모습은 결국 무용지물이 되더라, 이 말씀입니다. 물론 여러분, 형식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형식 없는 내용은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릇 없이 기름을 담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나 형식이 있다고 해서 내용이 저절로 따라오는 것은 아닙니다. 내용이 있을 때 형식은 그 내용을 표현하는 아름다운 그릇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처녀 다섯은 기름을 준비했고 처녀 다섯은 기름 준비를 소홀히 했다라고 했는데, 그렇다면 이것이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 주석학자 윌리엄스라고 하는 사람은 분명하게 여기에 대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처녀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에 의존하여 그것을 받아들이고 있었지만 미련한 처녀들은 과거에 한번 받은 영적인 은혜에 만족하여 그들 내부를 성령과 새로운 은혜로 정진시켜 나가는 데 실패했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은요, 미련한 처녀가 기름이 전혀 없었느냐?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금방 꺼져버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순간적인 것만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한 번 받은 은혜에 만족을 하면서 살아가는, 과거에 한 번 받은 은혜를 우려먹이면서 살아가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은혜는 계속 받아야 됩니다. 계속 마음속에 간직해야 됩니다. 우리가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수요 예배를 통해서, 가정 예배를 통해서, 주일날 예배를 통해서, 또 직장에 가서 기도하면서 이 성령 충만을 계속해서 받을 때 그것이 우리가 여분의 기름을 가지고 있는 지혜로운 다섯 처녀와 같은 그런 삶을 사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요, 위기 앞에서 그 진면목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신랑이 밤늦게 오니까 그때서야 기름 있는 사람과 기름 없는 사람의 차이가 드러나고 말지 않았습니까? 어떤 사람은 평탄하게 지낼 때는 믿음이 좋은 사람같이 인정을 받는데 어려움이 찾아오니까 불평하고 의심하고 원망하고 낙심하고 짜증내고 심지어 공개적으로 말썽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것이 바로 기름 없는 다섯 처녀, 여분의 기름이 없는 다섯 처녀와 똑같은 것이다 라고 보면 되어지는 것입니다. 신앙의 형식만 있지 성령 충만한 알맹이가 없는 증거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알맹이가 확실하다면 아무리 위기가 닥쳐오더라도 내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신뢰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인생의 가장 큰 위기의 때, 다시 말하자면 마지막 날 주님 앞에 서게 되는 날, 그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알맹이를 내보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한 달 후에 아니면 지금 한 시간 후에 주님의 재림이 온다면 그 알맹이를 우리가 내보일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 알맹이가 바로 여분의 기름인 것입니다. 성령 충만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열처녀 비유를 통해서 또 한 가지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그것은 바로 기름은 아무에게도 빌릴 수 없다는 것이죠. 이 기름은 빌릴 수 없습니다.
8절에 보면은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9절에 보면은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라고 하면서 거절해버립니다. 슬기 있는 자들이 기름을 주지 않았다는 것은 신앙의 삶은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누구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처녀들은 신랑이 밤늦게 도착했다는 전가를 받았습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자신들의 등을 보니 기름이 조금밖에 없어 넉넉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다섯 처녀에게 준비한 기름을 나눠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우리말 성경은 좀 나눠달라고 했지만은 원문에 보면은 당당하게 명령형으로, 다급하게 명령으로 하고 있다는 것이 알 수 있습니다. 몹시 다급한 상황에서 좀 나눠달라라고 고함을 친 것입니다. 그러나 저들의 부탁은 철저히 외면을 당했습니다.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얼핏 생각하면 슬기로운 처녀들의 대답이 너무 인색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저들을 슬기로운 자다라고 이렇게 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비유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신앙의 내용은요, 빌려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거나 양도할 수 있는 것이 있는가 하면 양도가 불가능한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두고 법학에서는 무엇이라고 말하느냐면 일신전속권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일신전속권. 이 일신전속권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예컨대 내가 가진 재산은 나눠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나눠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내게 속한 남편, 아내 나눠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나눠줄 수 없죠. 이것이 바로 일신전속권입니다. 재산권은 양도 가능하지만 가족권과 같은 일신전속권은 그렇게 할 수 없고 또 그렇게 해서도 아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믿음이 바로 일신전속권과 같은 것입니다. 이것은 나누어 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타락했을 중세시대 때 과거 로마 가톨릭에서 어이없는 말을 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여러분 이 가족을 위해서 바치는 동전이 헌금함에 떨어지는 순간 연옥에 있는 여러분의 가족의 영혼은 번개처럼 천국으로 뛰어 올라간다라고 당시에 12 제자의 베드로가 아니라 베드로라고 하는 이런 신부가 그 유럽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이 설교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말에 속아가지고 그냥 동전을 수없이 헌금통에다가 던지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미 죽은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지옥에 있다가 연옥으로 가고 연옥에 있다가 천당으로 가는 것은 절대로 아니다, 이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은요, 그 어느 누구도 우리의 출생과 죽음을 대신할 수 없듯이 그 누구도 우리의 영생을 좌우할 믿음과 성결을 대신할 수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름은 빌릴 수가 없습니다. 자신이 직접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지 않으면 안 된다, 이 말인 것입니다. 내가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그 고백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를 이 열처녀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기름 준비하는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10절에 보면은 저희가 살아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여 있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라고 했습니다. 본질이 왜 이렇게 기록되었냐면 그 당시의 풍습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는데, 그 유대인들의 풍습에 의하면은 신랑의 입장과 함께 혼인잔치가 시작되어지면은 지금하고는 좀 세상이 달라서 강도와 도둑이 쳐들어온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곳에는 돈도 있고 음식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강도와 도둑을 막기 위해서 문을 굳게 걸어 잠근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그 당시의 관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 닫힌 문은 어떻다고요? 절대로 열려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면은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그 간절한 처녀들의 소원과 애걸에 대해서 신랑의 대답은 너무나 냉정했습니다. 12절에 보면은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알지 못하노라. 여러분들, 구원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때는 항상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이 바로 구원의 때라는 것이죠. 때를 놓치면 영원히 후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잃어버린 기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혼인잔치의 집은 닫혔습니다. 한 번 닫히면 다시는 기회가 없다는 것이 오늘 말씀의 가르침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노아가 방주를 준비하던 그 오랜 세월 동안은 어떻습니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노아가 방주로 들어가고 방주의 문이 닫힌 후에는 노아라 할지라도 그 문은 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뭐라고요? 구원의 날이로다. 할렐루야. 지금 우리가 은혜 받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구원의 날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의 은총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초청하시고 계시는 바로 오늘 이 순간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나와 값없이 부어주시는 주님의 은혜 그리고 은총을 풍성히 받아 누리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은 때를 놓친 것 때문에 땅을 치고 후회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공부할 때를 놓쳐서 평생 억울하게 살아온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투자할 때를 놓쳐서 사업의 손해를 본 적도 있을 것입니다. 공부야 어떻습니까? 때를 놓친들 또 다른 것으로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투자의 때 다시 만날 수 있고 다른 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신앙의 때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육신의 장막이 무너지고 구원의 문이 닫히고 나면은 더 이상 회개의 기회도 없고 은총의 축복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13절에서 우리 주님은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뭐 하라고요? 깨어있으라. 너희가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영적으로 깨어있으라. 이 말씀인 것입니다. 저는 목사를 하다가 한 30년 목사를 하다가 잠시 그만두고 한 5년 봉사일을 하다가 다시 목회를 했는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다시 목회를 시작한 것은 무엇 때문에 그랬다고 그랬습니까? 새벽기도회 때문에. 새벽기도회. 한 5년 쉬어보니까 한 30년 동안 했던 그 새벽기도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왜냐하면요, 아침 이런 시간에 가장 처음 시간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또 사실 목사가 성도들보다 좋은 점이 있으면 뭐냐면은 말씀을 준비하면서 말씀 속에 더 깊이 몰입되어진다는 거예요. 깊이 몰입되어진다는 거예요.
이걸 한 5년 동안 하지 못하니까요, 제 가슴에 메마름이 있더라, 이 말인 것이죠. 그래서 다시 이렇게 목회를 시작할 때 새벽 기도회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럼 제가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새벽 기도회가 너무 좋아서 목회를 시작했는데 새벽 기도회에 나오지 않는 우리 성도들을 볼 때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렇죠? 예. 이것은 새벽 기도회에 나오라고 하는 소리를 간접적으로 하는 소리입니다만, 여러분들 새벽 기도회 참 중요한 것입니다. 아침에 모든 것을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내 자신을 바치는 것입니다. 시간을 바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 13장 11절로 12절에 보면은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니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하면서 깨어있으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솔직히 재림이 언제 올지 모릅니다. 지금 당장 올지, 100년 후에 올지, 10년 후에 올지, 1년 후에 올지 그 누구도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준비해야 되는 거죠. 할렐루야. 지금 준비해야 되는 거죠. 저도 제가 죽기 전에 주님께서 재림하시고 그리고 휴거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마음속에 바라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성실하게 준비하는 것입니다. 기름을 가지고요, 말씀, 그리고 충성된 이 모든 것들을 준비하고 넉넉하게 여분의 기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성도 여러분, 지금은 누가 그래도 말세지말입니다. 세상 돌아가는 모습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세의 징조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 정신 똑바로 차려서 언제 주님이 오시더라도 당당하게 자신 있게 주님을 맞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계속 재림의 신앙에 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재림의 신앙을 가지고 더욱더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하는 우리 성도들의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며 충성을 다하며 참으로 부끄러움이 없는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